안녕하세요. 여러분과 AI 비전공자를 위한 smart manufacturing을 함께 공부하고 있는 카이스트 윤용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차시에는 어, Stanford Design Thinking에 이어서 Lean Startup이라는 새로운 어떤 비슷하지만 Stanford Design Thinking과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그런 manufacturing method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Lean Startup이라는 것은 이제 예전에 이제 얼마 되진 않았지만 한 십 년 전에 에릭 리에스라는 분을 통해서 어, 발표된 이런 좀 methodology인데요. 어, 그 스타트업들이 어, 어떻게 하면 제품들을, 고객이 원하는 제품들을 한정된 resource 안에서 제대로 개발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론인데요. 이런 것들이 smart manufacturing에도 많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강의 시작하기 앞서서 Lean Startup이 어떤 개념인지 짧은 동영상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동영상을 통해서 어, Lean Startup의 컨셉을 조금이나마 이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 Lean Startup이라는 건 말 그대로 lean하다는 거는 가볍다는 얘기고요. 좀 빨리 한다는 거죠. 그래서 빨리 하는 스타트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타트업이 빠르게 하는 거 맞긴 한데 보통의 스타트업들이 어떤 제품을 개발을 할 때 너무나 한 번에 완벽한 제품을 내놓으려고 하기 때문에 개발자가 구상하고 있는 그런 기능들을 A부터 뭐 십까지, 일부터 십까지 열 개를 다 넣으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일부터 열 개까지의 기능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중에 고객들이 진짜로 원하는 것들은 한두 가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먼저 파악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먼저 집중적으로 개발을 해서 알파, 베타, 감마 버전으로 이렇게 좀 어, 단계별로 빨리빨리 product를 만들어서 고객들의 피드백을 빨리 받아서 고쳐가는, pivoting 한다고 그러죠. 이 pivoting을 많이 하는 방법을 Lean Startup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개발을 할 때 이렇게 세 단계를 이루어서 하는데요. Build, Measure, Learn이라고 하는데 제품을 만들고 measure는 아까 그 Stanford Design Thinking의 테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뭔가 제품을 만들고 build 해가지고 고객한테 measure, 테스트를 한 다음에 거기서 뭔가 문제점이라든가 버려야 될 기능들 아니면 더 발전시켜야 될 기능들을 배우는 거죠. learn 해가지고 그 다시 second 버전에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build, measure, learn, 만들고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배우고 하는 과정들을 반복해서 함으로써 version up을 시켜나가면서 제품 개발을 하는 이런 과정을 Lean Startup이라고 하고, 이런 과정이 제품 제조에 녹아갔을 때 smart manufacturing에서의 Lean Startup이라고 하고요. 이런 Lean startup for smart manufacturing 얘기할 때 기존의 그 manufacturing 방식에서는 사실 이런 사이클을 이루기가 어려웠던 게 고객들의 니즈를 파악을 하고 빨리 만들어서 그 마켓 테스트해보는 방법들이 어, 되게 아날로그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사이클을 빨리빨리 순환해서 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런 smart manufacturing이라는 개념, 이 cyber physical system, 이 manufacturing 제조라는 이 기존의 conventional한 되게 전통적인 제조 방식에 디지털이 들어오면서 이런 고객이 원하는 니즈랑 그 다음에 디지털화 시킨 쓰리디 printing을 통한 빠른 prototyping, 그리고 그걸 통한 고객의 니즈 파악, 디지털 마케팅이라고 하죠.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고 그 제품이 정말 고객의 니즈와 부합이 되는지를 빨리 테스트해보는 그런 시스템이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시작이 되면서 어, 이렇게 smart manufacturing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구현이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lean startup이 smart manufacturing에 적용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개념이 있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조금 더 자세히 lean startup에 대해서 어, 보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비디오 클립을 준비했는데 이런 어, lean startup을 주창한 에릭 리스가 어, 컨퍼런스에서 이렇게 발표한 내용입니다. 네, 비디오 분량이 좀 길긴 한데 여러분들이 좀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design thinking과 lean startup은 목표는 같습니다. 뭐냐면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뭐가 다르냐면 이 프로세스가 다릅니다. Design thinking은 처음에 만들기 전에 디자인하기 제품을 디자인하고 만들기 전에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고객의 니즈를 파악을 해서 그 뒷단에 디자인하고 만드는 과정에 횟수를 최소화시켜서 고객의 니즈를 만족시킨 제품을 만드는 거고요. Lean startup은 그렇지 않고 빨리빨리 만드는 겁니다. 빨리빨리 build measure run을 통해서 빨리 만들어 봐가지고 한정된 시간과 한정된 자금 안에서 최대한 많이 만들어 봐가지고 어, 이 trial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많이 이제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고객의 어, 니즈에 맞는 제품을 만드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design thinking은 좀 질적인 좀 접근이라고 보면, 해결 방법이라고 보면 lean startup은 이제 양적으로 많이 해보는 거죠. 양적인 approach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둘 다 design thinking과 lean startup 모두 어, 최종 목표는 어떤 제품을 만들었을 때 한정된 resource 안에서 고객들이 원하는 제품에 가장 가까운 제품을 만든다는 거. 그렇고 이런 것들이 최근에 이런 smart manufacturing process에 아, 많이 쓰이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어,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이 왜 필요하냐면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스타트업이 어, 실패하게 됩니다. 실패하는 이유가 뭐냐면 왜 이렇게 많은 스타트업들이 실패를 하냐? 그 이유는 이런 lean startup이라든가 design thinking process를 거치지 않고 그냥 개발자라든가 사업하는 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마구 만들어서 고객들한테 사라고 강요를 하기 때문입니다.
고객들이 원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고객들이 원하는 거를 이렇게 항상 어, 주시를 하면서 어떻게 어, 고객들이 원하는 거를 파악을 하는지가 사업을 한다거나 제품을 만들기 전에 항상 수반돼야 되는 그런 과정이고요. 가장 스타트업의 큰 리스크는 어, 고객이 뭘 원하는지 어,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객이 원하는 걸 알기 위해서는 customer를 만나봐야 된다. 그렇죠. 어떤 과정을 통해서? Empathy 과정을 통해서, 그런 공감이라는 프로세스를 통해서 customer를 만나보고 그것을 통해서 제품의 니즈를 어, 파악을 하고 어, 하는 것이죠. 이 고객을 만나본다는 거는 Lean, Lean startup과 design thinking이 같습니다. Design thinking은 대신에 고객을 언제 만나냐면 제품이 완성되기 전에, 기획하기 전에 많이 만나는 거고요. Lean startup은 빨리 이렇게 제품을 만든 다음에 어, 고객을 만나는, 고객을 자주 만나는, 고객한 테스트를 자주 해보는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smart manufacturing의 이런 핵심, 어, 이런 methodology인 Lean startup과 design thinking을 숙지하셔서 제품 개발이라든가 스타트업을 하실 때 꼭 어, 실패를 줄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주차의 어, Lean startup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Lean startup과 어, smart manufacturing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이번 주 퀴즈는 예, Lean startup과 design thinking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네, Lean startup과 design thinking의 공통점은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서 고객들과 많이 최대한 만나본다는 것이고요. 그걸 통해서 어, 결국 하는 목표가 같다는 거죠. Lean startup과 design thinking의 목표가 같다는 건데 어떤 목표냐면 한정된 resource 안에서 최대한 고객의 니즈에 니즈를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기 위한 어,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이번 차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